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민이네 다육에서 자, 오랜만에 화분으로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제가 화분을 한동안 좀 영상에 담아보지 못했는데, 자, 오늘 오랜만에 가격 좋은 화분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고요. 제가 뭐 단독으로 판매하고 있는 화분은 아니에요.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많이 판매하고 있는, 자, 가격 좋은 화분이긴 합니다. 자, 베트남 수입분이고요. 자, 두 가지 타입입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림이 그려져 있는, 자, 이렇게 멋진 그림이, 꽃이 그려져 있는 화분하고, 이렇게 또 다리가 있으면서 또 이런 멋진 화분이 있는데, 저기 조개나 이런 포인트를 준 화분이 있죠. 자, 이 화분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가로 세로 8cm 정사각형이에요. 자, 가로 세로 8cm 정사각형이고, 자, 굉장히 무난하게, 너무 화려하지도 않으면서 무난하게 심기, 국민다육이 심기가 굉장히 좋은 화분입니다. 국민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국민다육이 심기 굉장히 좋아하는 화분이고요. 자, 이게 개당 소비자 가격 6,000원입니다. 자, 개당 6,000원인데, 자, 택배로 만약에 6개 주문하시면은, 택배로 6개 주문하시면 6,000원에 6개 하면 36,000원이고요. 택배비 4,000원에서 40,000원인데, 자, 6개 주문하시면 제가 할인해 32,000원에 드립니다. 32,000원에 드리고, 제가 여기다가 국민다육 케라리온을 심어봤어요. 이거 제가 심었어요. 이거는 그래도 좀 볼만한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도 좀 잘 심어진 것 같고, 케라리온을 제가 이쁜 얼굴에 케라리온을 한번 심어봤습니다. 이 케라리온 같은 경우는 방문하시면 1,500원, 택배는 2,000원 하는 케라리온입니다. 제가 이거 국민다육을 제가 화분에 한번 심어봤고요. 자, 이 화분은 낱개 구매 시 6,000원이고요. 택배로 6개 하시면은 제가 할인을 해드려서 20% 정도 할인을 해드려서, 자, 택배 포함해 32,000원에 드립니다. 원래 택배비까지 하면 할인이 더 20% 이상이 들어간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이런 아까보다 사이즈가 좀 더 큰 화분이에요. 자, 가로 10cm, 세로 8.5cm, 세로 9.5cm입니다. 정사각형은 아니고 정사각형에 가깝지만은 직사각이에요. 약간 가로 10cm, 세로 9.5cm이고요. 자, 아까 이 화분도 마찬가지고 이 화분도 마찬가지고 색상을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주문하시면은, 자, 색상을 랜덤으로 보내드리고요. 자, 이런 화분이 있습니다. 자, 컬러는 랜덤으로 보내드리고, 자, 뭐 이렇게 갈색 톤도 있고 이렇게 핑크색 톤도 있고 한데, 자, 이 화분도 뭐 국민다육이 심기나 아니면 군생들 심기 아니면은 사각화분으로서 좀 약간 한 10cm 정도 되는 창다육 심기도 좋습니다. 한 10cm, 가로가 10cm이기 때문에요. 아니면은 그것보다 조금 적은 뭐 한 7, 8cm의 창을 심어서 조금 얼굴을 화분에 코디하면서 이쁘게 좀 키운다 할 때도 심기가 좋은 화분입니다. 자, 여기에 제가 덴트라잼을 심었고요. 덴트라잼 별로 안 이쁜 게 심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어머니가 해달라고 바쁘다고 잘 안 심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컨텐츠를 위해서 제가 했고요. 자, 이 화분에 덴트라잼 심어봤고요. 자, 이 화분 같은 경우도 낱개 가격이 6,000원입니다. 베트남 수입분이고요. 둘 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베트남 수입분이고 낱개 가격 6,000원이고요. 동일합니다. 자, 6개 하시면은 36,000원에다가 택배비 4,000원, 40,000원인데, 자, 택배 포함해서 32,000원에 드립니다. 자, 32,000원에 드리기 때문에, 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랜덤으로. 자, 랜덤으로 보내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화분 소개 영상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 자, 그리고 또 이 멋진 아이들이, 가격 좋은 멋진 아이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국민다육, 이게 미셸로사거든요. 맛보기로 보여드린다면 이게 목대까지 만들어주고 있는데, 미셸로사도 방문하시면 1,500원, 택배 2,000원 하는 다육으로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 새롭게 들어왔습니다. 미셸로사를 비롯해서 또 이쁜 아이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택배로 2,000원 하는 다육은 자, 영상 제작해서 내일 아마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샬롯도 최근에 또 많이 판매가 돼서 또 이쁜 얼굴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색깔 이뻐지는 아이들도 많이 들어왔고요. 내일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